육십칠 세의 노사연 씨는 황혼이 가득한 방에서 조용히 앉아있다. 그녀는 더 이상 밝은 조명 아래 무대에 서 있던 빛나는 젊은 소녀가 아니었지만 그녀의 깊은 눈에는 여전히 희미한 기억의 광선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영광과 고통, 그리고 잊을 수 없는 순간들로 가득했던 인생이 이제 슬로우 모션 영화처럼 되돌아왔습니다. 예술에 헌신했지만 자신만이 아는 고통을 겪은 한 여자의 삶이다. 육십칠 세의 나이에 겪은 슬픔에 대해 말할 때 그녀는 종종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것은 그녀의 마지막 몇 년에 대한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인생 전체를 요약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노사연은 천구백오십육 년 서울의 소규모 중산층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세 자녀 중 막내였으며 어릴 때부터 활기차고 음악적인 소녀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가정생활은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엄격한 교사였으며 항상 자녀들이 학업적으로 높은 성취를 이루기를 기대했지만 그녀의 어머니는 상냥한 분이셨지만 항상 가족의 재정에 대해 걱정하셨습니다. 노사연은 어린 시절 가족으로부터 종종 압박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막내였기 때문에 종종 형제자매들과 비교되었고 이 때문에 그녀는 강한 성격을 키우고 일찍부터 자신을 증명하려는 결의력을 키웠습니다. 그녀는 외로움을 느끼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음악을 통해 탈출구를 찾습니다. 그녀는 가족의 오래된 라디오에서 들었던 노래가 큰 영감의 원천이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노사연은 십오 세 때 고등학교에 재학 중이던 시절 학교 노래 경연대회에 참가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강력한 목소리와 자연스러운 퍼포먼스로 모두를 놀라게 하며 우승했습니다. 이것이 그녀의 음악 경력의 시작이었습니다. 노사연은 선생님과 친구들의 격려에 힘입어 아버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가수가 되는 꿈을 좇기로 결심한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 노사연은 열여덟 세의 나이로 공식적으로 음악계에 입문했다. 처음에는 젊은 아티스트가 유명 스타에 밀려나는 경우가 많았던 업계에서 그녀는 자신의 이름을 알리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소울풀한 목소리로 유명 음악 프로듀서의 관심을 금방 끌었습니다. 그녀의 데뷔곡은 깊은 가사가 담긴 부드러운 발라드 곡으로 큰 인기를 얻었고 그녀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노사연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가수 중 한 명이 되었다. 그녀는 강력한 목소리뿐만 아니라 생동감 넘치고 매력적인 퍼포먼스 스타일로 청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슬픈 발라드부터 경쾌한 팝송까지 청취자들의 마음을 감동시킵니다.
그녀는 한때 한국 음악의 감정의 여왕으로 불렸는데 그녀가 노래할 때마다 사람들은 각 구절마다 감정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노사연의 배우 인생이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니다. 그녀는 새로운 음악 스타일을 실험한다는 이유로 대중의 비난에 직면했고 그녀의 경력은 때때로 난항을 겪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인내와 음악에 대한 사랑으로 모든 것을 극복하고 계속 빛날 수 있었습니다. 노사연은 천구백팔십이 년 그녀의 전성기에 그녀의 인생의 사랑이라고 불렀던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녀는 녹음 세션에서 우연히 만난 음악가였습니다. 그들은 음악에 대한 열정을 공유했기 때문에 그리고 서로에 대한 이해심 때문에 금세 서로에게 끌렸습니다. 그는 재능 있는 음악가일 뿐만 아니라 항상 그녀의 말을 잘 듣고 그녀가 인생에서 느끼는 모든 감정을 그녀와 공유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들의 결혼 생활은 사랑과 직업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그들은 남편과 아내일 뿐만 아니라 파트너이기도 하며 수백만 명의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노래를 함께 작곡하고 부릅니다. 그들은 함께한 세월 동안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지만 그들의 사랑은 언제나 변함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사랑은 어려움에 직면합니다. 두 사람 모두 각자의 직업으로 바쁘기 때문에 때로는 서로를 위한 시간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해심과 진실한 사랑으로 항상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방법을 찾습니다. 노사연에게 남편은 인생의 파트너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경력에 있어 가장 큰 영감을 주는 사람입니다. 노사연의 러브스토리는 그녀가 불렀던 러브송만큼 아름답다. 천구백팔십이 년 그녀는 자신의 경력의 절정기에 그녀의 인생의 사랑이라고 부르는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는 음악뿐만 아니라 진실한 마음과 깊은 이해심을 가지고 그녀에게 다가온 재능 있는 음악가였습니다. 두 사람은 그녀의 프로젝트 중 하나에 음악 프로듀서로 초대를 받고 녹음 세션에서 만났습니다. 둘은 음악뿐만 아니라 삶에 대한 견해에서도 곧 공통점을 찾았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빠르게 발전했지만 그만큼 깊이도 더해갔다. 그는 노사연이 스타가 되려고 노력하지 않고도 자신이 받아들여지고 사랑받는다고 느끼게 해준 최초의 사람이었다. 그와 함께 있을 때 그녀는 피로나 약해진 순간을 감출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는 연인일 뿐만 아니라 동반자이기도 했으며 그녀가 주목받는 것과 일상생활 사이에서 균형을 찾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들은 천구백팔십오 년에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만 초대한 간소한 결혼식으로 결혼했습니다. 노사연에게 이 결혼은 그녀의 인생의 큰 버팀목이 됐다. 둘 다 일로 바쁘지만 항상 서로를 위한 시간을 내려고 노력합니다. 주말 여행, 함께 음악을 작곡하며 보낸 저녁 시간, 또는 그저 침묵 속에 함께 앉아있던 시간. 이 모든 것이 그녀의 마음속에 항상 간직되어 있는 소중한 추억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결혼 생활은 어려움 없이 진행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두 사람의 직업은 때때로 눈에 보이지 않는 격차를 만들어낸다. 때로는 갈등과 오해에 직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어려움으로 인해 관계가 약해지는 대신 그들은 항상 대화하고 관계를 회복할 방법을 찾습니다. 그는 종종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남편과 아내일 뿐만 아니라 긴 여정을 함께하는 동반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해 덕분에 그들은 모든 것을 극복하고 지속적인 사랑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아름다운 사랑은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그녀의 남편은 오랜 암투병 끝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죽음은 그녀의 마음에 큰 공허함을 남겼고 그녀는 그 고통을 평생 안고 살았습니다. 노사연은 큰 스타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자신의 사생활을 지킨다. 그녀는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조차 결코 공유하지 못했던 고통이 있었습니다. 가장 큰 비밀 중 하나는 첫 아이를 잃는 고통이다. 그녀는 결혼한 지 일 년 후인 천구백팔십육 년에 처음으로 임신했습니다. 하지만 임신 중 합병증으로 인해 그녀는 아이가 태어나기도 전에 아이를 잃었습니다. 이러한 상실은 그녀에게 육체적으로 큰 상처를 입혔을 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직장에만 너무 집중해 자신을 제대로 돌보지 못했다고 자책하곤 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천구백구십 년대에 심한 우울증을 겪었습니다. 그때 그녀의 경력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그녀는 대중과 자신으로부터 압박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청중의 마음속에 자리를 잡을 수 없다고 느꼈고 그로 인해 절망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노사연은 도움을 요청하기보다 자신의 감정을 숨기는 것을 선택한다. 그녀는 여전히 밝은 미소로 대중 앞에 나타났지만 집에 돌아오면 어두운 방에 앉아 혼자 울기만 했습니다. 게다가 그녀는 항상 무대의 주목을 받으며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외로움을 느낀다. 그녀는 예술가로서 끊임없이 기대와 압박에 직면하며 이로 인해 두 개의 서로 다른 세계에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한 세상은 박수갈채와 주목으로 가득했고 다른 세상은 조용하고 외롭고 텅 비어 있었습니다.
육십칠 세의 노사연 씨에게 가장 큰 슬픔은 사랑하는 남편을 잃은 것입니다. 그는 그녀의 인생의 파트너일 뿐만 아니라 그녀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원천이며 그녀가 인생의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그가 암 진단을 받았을 때 그녀는 모든 시간을 그를 돌보는 데 바쳤습니다. 그녀는 그 병이 치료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여전히 기적을 바랐습니다. 그의 생애 마지막 날들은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힘든 날들이었습니다. 그녀는 그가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볼 때마다 마치 자신도 그 고통을 겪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가 떠났을 때 그녀는 자신의 영혼의 일부를 잃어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의 죽음은 인생의 동반자를 잃은 것일 뿐만 아니라 항상 그녀를 이해하고 무조건적으로 사랑했던 동반자를 잃은 것도 의미합니다. 남편이 돌아가신 후 노사연은 그들이 공유했던 좋은 추억을 회상하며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그들이 함께 쓴 모든 노래, 함께 공연한 모든 순간은 그녀의 마음속에 영원히 간직될 추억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기억과 함께 그녀는 결코 완전히 극복할 수 없을 것이라는 깊은 고통도 느꼈습니다. 노사연은 자신의 경력을 돌이켜보면 놀라운 일들을 이루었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녀는 수백 곡의 노래를 발표했는데 그중 많은 노래가 고전 히트곡이 되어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아시아 국가에서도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때 한국 가요의 황금의 목소리로 불렸으며 그녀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관객들은 그녀의 강력하고 감성적인 목소리에 사로잡혔다. 하지만 그녀는 많은 후회도 했습니다. 그녀는 직장 생활에만 너무 집중하다 보니 가정 생활에서 중요한 순간을 많이 놓쳤다고 느꼈습니다. 자녀들의 중요한 행사에 참석하지 못했던 때, 바쁜 일정 때문에 가족 저녁 식사에 참석하지 못했던 때 등은 지금 돌이켜보면 그녀를 괴롭게 하는 일들이었습니다. 그녀의 자녀들은 항상 그녀를 이해하고 지지해 주었지만 그녀는 자녀들과 더 많이 함께 있지 못한 자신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음악 산업의 변화를 보고 슬픔을 느낀다. 그녀가 부르던 노래, 그녀가 좋아하던 멜로디는 더 이상 젊은 세대에게 예전만큼 인기가 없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는 과거의 일부, 지나간 세상의 일부인 것처럼 느꼈습니다. 처럼 느꼈습니다.